어거 일봉 차트입니다. 바로 볼게요. 이거 무슨 밥그릇처럼 생겼네요. Cup and handle 만들어주는가 싶더니 하더니 그냥 떨어졌어요. 이건 필요 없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 지지대가 어디예요? 이 부분이죠. 그죠? 이쪽이에요. 이쪽 이 부분입니다. 계속 올라가고 떨어져도 지지해주고 올라가고, 크게 상승했어도 상승분 다 반납하고 지지대 근처에서 지지해주고 떨어졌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단식 하락하면서 지지대까지 왔지만 다시 상승해주고 다시 상승분 반납하고 다시 와줬습니다. 오히려 쌍바닥을 그려주었어요. 또 괜찮아요. 그죠? 이렇게 쌍바닥 그어주면서 상승하려고 하는데, 그 다음 저항이 어디예요? 당연히 여기겠죠? 이쪽입니다. 여기를 돌파해주면서 안착을 해주면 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겠죠. 돌파는 해주었지만 계속 눌렸습니다. 그쵸? 눌렸죠? 여기 다 눌렸어요. 여기만 이렇게 몸통 안착해주면 큰 상승을 바라볼 수 있겠죠. 여기를 만약에 뚫어준다면 그 다음 구간은 어디예요? 익절 구간 15,000원 구간을 노려볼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4시간 차트도 한번 볼게요. 4시간 차트입니다. 4시간 차트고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해주었죠. 그쵸? 횡보를 여기서 계속 해줬어요. 자잘자잘하게 이렇게. 그러고 큰 하락이 있었죠. 하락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지지대에서 큰 상승이 이루어지고 하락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 부근에서 지지해주는가 싶더니 살짝 이탈하고 다시 올라왔어요. 올라왔지만 어때요? 여기서 여기를 이탈해주지 않고 있죠. 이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고 지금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을 하고 이 매물대를 안착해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겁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까지 갈지 13,000원 부근에서 힘이 딸려가지고 하락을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이만큼의 값이랑 여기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 소리입니다. 1시간 차트 한번 볼게요. 1시간 차트입니다. 여기서부터 계단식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해줬죠. 박스권 만들어주면서 횡보해주고 여기선 거래량이 많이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큰 상승이 있었겠죠. 그리고 하락을 해도 이 매물대를 다 소화시켜 주면서 안착해줬어요.
많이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도 상승하면서 상승분 조금 반납하고 상승하고 조금 반납하고 건강하게 조정을 주면서 건강하게 올라갔죠. 그리고 펌핑 한번 주고 지금도 내려왔지만 지지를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어거가 큰 상승이 있었지만 아직까지 좋아 보인다, 괜찮아 보인다. 한 번 정도는 더 상승을 이룰 수 있겠다. 13,000원 부근 혹은 15,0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다. 만약에 여기서 더 강하게 간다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죠? 돌파한다면 전 모르겠습니다. 대신 그래도 손절가는 안전하게 걸어놓고 하시는 게 좋겠죠. 손절가를 잡으면 전일 저가로 잡는 게 좋겠습니다. 전일 저가로 잡으면 이 부분이 되겠네요. 10,200원, 10,000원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진입 시에 손절이 나오면 이 정도 나오겠죠. 7% 정도 나옵니다. 목표 지점까지 수익이 난다면 36% 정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어거 차트였고 이 차트를 보시면서 참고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손절은 항상 칼같이 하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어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